물론 영화제에서 어떤 좋은 영화를 상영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의 주인공인 관객들, 관객들이 어떤 태도로 영화를 이제 바라볼 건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영화관이라는 약간 폐쇄된 공간에서 영화를 보는 거와는 다르게 그 자연 환경에서 좀 느슨한 태도로 영화를 보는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산골이 가지고 있는 능선, 마치 소파처럼 편히 이제 기대서 보는 그런 느낌을 주면 어떨까라고 해서 포스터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하니까 재밌지. 그때는 뭐 사실은 히스토리도 없고 돈도 없고 개막 날짜는 다가오고 누구 하나 시원하게 오겠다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열흘 정도 남겨놓고 둘이 리조트 정자 앞에 가서 캔커피를 둘이 손을 잡고, 저도 괴로움을 많이 받았지만 직격탄이 우리 김국장님한테 굉장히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그때 당시에 뭐 배우들을 일, 이 회 때 보면 제가 다이렉트로 연락을 많이 했었는데 어, 연락을 드려도 사실은 알지 못하는 영화제라 오지 않았던 분들이 많았었고 뭐 나름
박철, 박철민, 만세삼창 박철민.
네.
영화제를 경험하기 전에 저한테 무주는 고등학교 때 기억이 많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무주 산골영화제로 가게 되면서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무주에 대한 걸 잘, 잘 모르고 있었는데 영화제 자체가 이제 꼭 극장만 가는 게 아니라 산세 안에도 상영회를 하고 별 보면서 보는 상영회도 있고 다채로운 것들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재꽃을 찍을 때는 무주에 찾아가서 낙화놀이 하실 때 쓰시는 콩알탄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 그것들을 실제로 공수해서 사용하기도 했을 정도로 처음에는 지나가는 곳이었지만 영감을 주는 공간이었던 것 같고.
저한테 왜 이러시죠? <laughs> 부모님들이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있겠냐라고 얘기하지만 이분들마다의 각기 다른 아름다움이 있고 각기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독립영화라는 베이스 안에서 커왔었던 박정민이라는 배우와 아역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너무나도 아름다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고아성이라는 배우와 배우로서 동시에 감독으로서의 뛰어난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안재홍 배우, 우리가 도저히 종잡을 수 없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전여빈 배우까지 지금의 한국 영화의 새로운 세대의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특성들을 하나하나씩 다르게 보여주는 배우들이라서 한 명만 뽑는다면 불가능한 일이죠, 그건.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저녁에 저희는 즐긴다고. <laughs> 낮에는 아무래도 운영도 하고 직접 가서 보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너머에서 들리는 그런 것들이 되게 라이브로 느끼다 보니까 직원들도 공간 안에서 각자들만의 방식으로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고맙기도 하고.
어쨌든 저희는 스텝의 일원으로 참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일반 관객분들하고는 분명히 좀 다른 시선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공연을 약간 뭐 엿듣고 엿보는 것처럼 있으면서 사실은 그 안에 즐기시는 관객분들까지도 어떻게 보면 저희는 보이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느껴지는 어떤 또 기분 좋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덩달아 좀 여유로움도 느껴지고 좀 쉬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